안녕하십니까. 유튜브를 통해 인사드립니다. 다모이 준비된 창업교육과정 강사 김진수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자료는 준비된 창업 교육과정 총 5단계 10개 과정에 대한 소개를 갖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창업에 대해서 하나 알아보고 짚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준비된 창업, 준비된 창업 엄청 많이 듣게 될 겁니다. 이거는 정부나 민간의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지식재산권, 사업계획서, 법인, 연구소, 기술가치평가, 벤처기업 확인 등 6가지 요건이 충족된 상태를 말합니다. 이거는 제가 투자 유치가 목적이 아니고 어차피 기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제대로 된 회사 창업 때부터 탄탄해줘야 됩니다. 우리 아파트를 올릴 때 기초가 튼튼해야 아파트가 30년, 40년 오래 가죠. 그처럼 제대로 이번에 창업을 갖다 하신다, 묻지마 창업보다는 준비된 창업을 통해 가지고 롱런 할 수 있는 기업, 성장하는 기업의 요건을 갖추는 걸 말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위해서 준비된 창업, 조금 전에 설명드린 준비된 창업 6요소를 갖다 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그걸 체계적으로 교육과정으로 담았습니다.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총 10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창업을 갖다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풀이해서 하지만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놓은 교육과정입니다. 지금 이 과정은 1단계의 준비된 창업 교육과정 소개 과정입니다. 본 교육과정은 전체 준비된 창업 교육과정 전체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단계별로 어떤 어떤 교육과정이 있을 것인지를 미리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1단계 교육과정은 총 2개 과정인데 첫 번째 준비된 창업 교육과정 소개 과정, 바로 이 시간입니다. 여기에는 총 5단계 10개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과정은 너는 융자받니? 나는 투자받아. 혹시 이 책을 사신 분 있는가요?
제가 작년 2018년 4월 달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폐업하는 소상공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분들에게 제대로 창업을 할 수 있는 과정들, 그 묻지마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쉽게 풀이했던 책입니다. 지금 5단계 10개 교육과정은 이 책의 내용을 설명을 하는 과정들입니다. 책으로는 많은 분들이 책을 읽고 나서 도움이 됐다고 하지만은 아직까지 그렇게 실질적인 도움을 못 드리는 것 같아서 이 교육과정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본 교육과정은 책에 있는 내용 목차 그대로 나갑니다. 그 내용들을 갖다가 3시간 조금 넘게 걸릴 겁니다. 이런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2단계 교육과정은 첫 번째가 창업 역량 진단 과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창업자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준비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갖다가 판단을 할 수 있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제 경험상 이 정도는 갖춰야 되겠다라고 하는 과정을 예비 창업자들과 그리고 기존의 창업자들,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도움을 받을 겁니다. 투자 유치를 준비를 하고 있다든지 정부 지원 과제를 갖다 준비를 하고 있다든지 그런 분들은 이거 가지고 한번 준비 상태를 점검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다음은 준비된 창업 10단계 과정입니다. 저는 준비된 창업을 하기 위한 과정을 이 순서대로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총 10개 단계에 거쳐가지고 창업 역량 진단에서부터 벤처기업 확인까지 이 10단계를 거치다 보면 준비된 창업 6요소들을 다 갖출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정부나 민간 쪽에 투자 유치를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2단계까지가 기본적인 기초 개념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했을 때 3단계 과정은 조금 더 깊이를 넓게 들어갑니다. 첫 번째 3단계 첫 번째 과정은 업종별 준비된 창업입니다. 과연 지금 여기에 말하는 업종은 산업분류표준 전체를 다 담아봤습니다. 여기에는 농업, 임업, 어업 중심적인 제조업서부터 그리고 국제 외국 기관까지 산업분류 표준별로 퇴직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분들도 창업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업종별로는 각각의 어떻게 업종별 특성들이 있습니다. 특성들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준비된 창업을 할 수 있을 건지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리고 각 업종별 현황을 분석을 해보면서 거기에 맞춘 준비된 창업 가이드를 갖다가 제시하고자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하나의 과정은 시나리오별입니다. 이거는 연령대별 그리고 취업 취약계층, 취업하기 어려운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은 또 어떻게 준비된 창업을 할 건지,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연령별은 청년, 중장년, 실버 계층별로 어떻게 준비된 창업을 할 것인지, 취업 취약계층 같은 경우는 경력 단절 여성, 저소득층, 재기자, 장애인, 국가유공자, 재소자 등 취업하기 힘들다라고 판단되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또 접근을 갖다 할 수 있을 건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준비를 했고, 기타 구조조정 기업, 지금 군산, 울산, 창원, 고성, 통영, 거제 이쪽이 지금 상당히 힘들고 있죠. 제조업들이 위기로 해가지고 선박, 자동차 쪽으로 해가지고 힘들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준비된 창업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는가, 그런 대안들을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 준비된 창업 같은 경우는 가까운 어느 곳이든지 준비된 창업이 가능하고 사회적 경제, 소상공인, 퇴직자, 동창회, 6차 산업, 고급 연구인력, 고급 연구인력이라고 하면은 석사, 박사, 시간강사, 교수님들 이런 분들을 말씀드리죠. 기술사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거기에 걸맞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이드를 담고자 시나리오별 준비된 창업 교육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4단계 같은 경우는 실전 응용 과정들입니다. 실전. 첫 번째가 실전 준비된 창업 과정. 앞 단계에서 2단계에서 준비된 창업 10단계 교육과정이 있었죠. 그 과정에 대한 디테일한 양식들과 2단계가 개념에 대한 설명을 했다 그러면은 지금 이 4단계에서는 혼자서 차근차근 양식을 보면서 그걸 실전으로 준비된 창업을 최대한 완수해 나갈 수 있도록 예시문과 그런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실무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업종별 프랜차이즈 24종 따라하기. 이는 너는 융자받니 나는 투자받아 책에서는 총 24개의 준비된 창업 시나리오들을 갖다 담고 있는데, 거기에서 그 각각의 회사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가지고 준비된 창업을 하게 될 것인가. 특히 이 과정은 소상공인, 내가 큰 기업체를 할 게 아니고 소상공인에 속하는 음식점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숙박을 준비하신다든지 그런 분들에게는 요 케이스별로 통닭집, 여기는 통닭집, 설빙, 빵집, 커피숍, 그 다음에 옷가게, 화장품 가게, 여러 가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걸 케이스에 맞춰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창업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4단계 과정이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5단계 과정이 있습니다. 5단계는 실전 과정에서 실제와 똑같이 현실 상황에서 준비된 창업을 해보는 겁니다. 같이 역량 진단을 통해서 본인이 직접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수립을 하고 특허도 직접 출원을 갖다 하고 이 모든 과정들을 갖다가 직접 강사와 같이 함께, 그래서 준비된 창업가 양성 과정이죠. 이 과정을 통해서 저와 같이 그런 최대한 제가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런 부분으로 해가지고 실제 창업을 할 수, 벤처기업 확인까지를 같이 전체가 모이면서 서로가 상대방들의 아이템을 갖다 검토하기도 하고 실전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거는 온라인 과정이 아니고 오프라인으로 워크숍, 실전 형태로 실제 시장조사 같은 걸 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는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본 과정을 통해서 1단계 다음으로 보는 과정은 너는 융자받니? 나는 투자받아 교육과정이 있을 겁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드린 건 처음입니다. 전 이번 이 교육과정을 통해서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을 했고, 이거는 또 돈을 떠나서 많은 분들한테 일자리를 갖다 찾고 있는 많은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빠르게 알릴까, 그리고 교육을 하는 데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이 사실을 갖다 꼭 알려야 되겠다 라고 해서 준비했습니다. 제 교육 방식이 저는 전문 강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너그럽게 봐주시고 용기를 해주시고, 단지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최대한 여러분들께 공개를 갖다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고 앞으로도 제가 여러 가지 준비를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통해서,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세미나, 컨설팅, 그리고 실전, 저 또한 지금 이 과정을 갖다 겪고 있는 중입니다. 다모이라는 법인 준비부터 협동조합, 개인 투자조합 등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최대한 준비된 창업을 다시 해나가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도 준비된 창업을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다 그러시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겠습니까? 구독해 주시면 더욱 좋고요. 감사합니다.